어쩜 저리 순둥순둥한지 키키키키으.
그니까요. 노래가 너무 신나서 듣고 싶지만 내 손만 할 땐지 이것만 갖고 놀든지 둘 중에 하나만 그러고 누르면 안 돼! 엔터 누르면 어떡해! 은돌이 맛있겠지? 김이냥이 이거 먹어도 되는 겁니까? 김이냥이? 와, 김밥에 관심도 없는 거 봐. 먹어도 된대. 음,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? 하지 말고. 음, 진짜 너무 커엽게 생겼어. 우리 뚠냥이 좀 보세요. 어떡해, 너무 귀엽게 생겼어. 나 왜 이렇게 세상에서 모든 고양이 중에 은돌이가 제일 귀엽지? 어, 이렇게 눈 감고 잘 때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음, 어떡해. 엄마 방송해야 돼, 은돌이. 그래야 은돌이도 참치 맛있는 거 먹... 참치?
고마 물결표 콘서트 티켓팅 성공해서 기분 좋다냥.
아유, 준이네. 어, 요즘에 콘서트 하는 데가 있어? 새봄 콘서트. 은돌이 나오면 생각해본다고요? 근데 진짜로 내가 만약에 여러분 이번 제 팬사인회에서는 은돌이가 같이 가요 이러면 진짜 안 올 사람들도 뭔가 올 것 같아. 은돌이 한번 보려고. 아니 요즘에 진짜 냥이 파워가 있지 않나요? 고양이랑 강아지가 인기가 엄청 많은데 뭔가 고양이가 좀 더 냥특히인 것 같아. 강아지는 뭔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같이 강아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라 치면은 고양이는 자기가 키우지 않아도 뭔가 그 귀엽거나 예쁜 고양이를 보면 막 엄청 좋아하는? 내가 진짜 은돌이 보면서 순하다고 느낀 게 뭔지 알아? 내가 이번에 쉴 때 잠을 한번 자면은 기절을 해버리더라고요. 평일날에도 잘 때 항상 긴장을 한 상태로 잠을 자거든? 예를 들어 약간 소풍 전날에 우리 긴장하고 자갖고 다음날에 보면은 뭔가 알람이 울리지 않아도 좀 빨리 일어나는 그런 거 있잖아. 이제 그걸 아예 알람을 꺼놓고 생활을 하니까 내가 한 열두 시간 이렇게 자버리는 거야. 그러다가 하루는 열네 시간인가 딱 잤어. 근데 은돌이가 딱 내 옆에서 얌전히 자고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딱 자고 일어나니까 너무 많이 자버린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딱 나가서 은돌이 밥그릇을 봤는데 텅텅 비어있는 거야. 내가 전날에 밥을 안 주고 그냥 자버린 거지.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은돌이를 딱 봤는데 은돌이가 막 막 이렇게 졸려가지고 이러고 나 쳐다보고 있는 거야.
그러면은 보통 은돌이가 평소에 맨날 여기 와서 와웅와웅 하잖아요. 자기 봐달라고. 근데 내가 자는 걸 아니까 얘가 뭔가 안 깨운 것 같더라고. 그냥 이렇게 와웅와웅 하면서 깨울 수도 있잖아. 근데 안 깨웠더라고. 뭐 내가 뭐 깨웠는데 안 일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 보면서 아 진짜 착하다. 진짜 어디서 이런 천사냥이가 왔을까. 난 진짜 그 생각했어. 진짜 너무 착하지 않나요? 화이트님도 안녕, 린나비냥냥.
은돌이 직접 보고 싶어요.
아니, 내가 저번에 인테리어 끝난 것 같아가지고 은돌이 데리고 저기 새집 갈라 그러니까 그냥 아주 그냥 뭐 기겁을 하면서 도망을 다녀가지고 못 데리고 갔어. 내 머리 긁는 거 용 어디 갔지? 아까 떨어뜨렸나? 은돌이가 떨어뜨렸어요. 아 <laughs> 어처구니가 없네. 은돌이가 이거 하고 갔구나. 정확히 은돌이가 이 정도까지 나한테 나를 진짜 엄마라고 생각은 언제부터 하기 시작했냐면 은돌이 코에 뭔가가 껴있었어요. 그거를 내가 빼줬거든? 그 이후로 애가 나한테 거의 충성해. 응. 아니야, 닦아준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코에 뭐가 이렇게 껴있었어. 그걸 내가 어 이게 뭐야 하면서 뽁 뽑아줬거든? 그때 그게 너무 시원했나 봐. 은도, 그게 은돌이가 몇 살 때지? 기억은 안 나네. 아무튼 뭘 뽑아줬어. 그게 내가 봤을 때는 코딱지 같은 거에다가 뭐 이렇게 털 같은 게 이렇게 꼈나 봐. 근데 그게 이렇게 쌓인 거지 여기에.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뽁 뽑아줬더니 뭔가 그때 이후로 진짜 시원했나 봐. 그래서 나도 놀랬거든. 어 이게 뭐냐 이러면서. 은돌이 답답했구나. 고맙다냥. 은돌이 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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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름 부를 땐 안 쳐다보고 참치할 때 쳐다보고.
은돌어머님, 은돌이 모래는 어떤 거 쓰시나요?
모래랑 사료만큼은 제일 좋은 거 써요. 진짜 비싼 거. 그냥 검색했을 때 제일 비싼 거 나오는 검은색 최고급 모래. 은돌이. 하, 진짜 안 이뻐할 수가 없는데 혼내야 되는 내 가슴이 너무 아프다 진짜. 아니 귀여워 죽겠어. 그래서 나 요즘에 은돌이가 말이 너무 많은 거야. 은돌이가 근데 옛날에는 왕 소리조차도 잘 안 냈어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말이 너무 많아진 거야. 그래가지고 검색을 해봤어. 그랬더니 주인 닮아가는 거래요. 주인이 말을 많이 걸면 고양이도 말을 하기 시작한대요. 고양이들은 원래 성묘가 되면 말을 안 한대요. 근데 이제 성묘가 돼서도 왕 하는 거는 주인을 엄마라고 생각했을 경우에 아가냥이 시절에 하던 걸 한다 그래서 아 나를 엄마라고 생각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? 근데 그거 치고는 말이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검색해봤지. 고양이들이 말이 많은 이유는 주인이 계속 말 걸거나 뭐 하고 이러면은 대답하는 거래요. 대답하고 주인 따라가는 거래. 그래서 아 그래 아 그렇구나. 참치.